안녕하세요. 건강토픽스입니다. 서리태 콩을 먹게 되면 우리 몸에 일어나는 엄청난 효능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은콩의 한 종류인 서리태의 경우 가을철 시월, 십일월에 서리를 세 번 맞고 수확을 하여 서리태라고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검은색이지만 속살은 파란색깔이어서 속청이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에프디에이에서 밝히기를 서리태 콩을 이십오 씩 먹으면 심장에 도움이 되어 심장질환을 예방하는 데 탁월하다고 합니다. 미국 의학 박사 스테펜홀트 박사는 다음 천년을 위한 건강식품으로 꼽았습니다. 비타민은 물론 미네랄도 가득 들어있고 생리활성 물질 이소플라본을 먹을 수 있는 자연 공급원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항암 효과에 아주 좋습니다. 서리태 콩에는 식물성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콩껍질에는 황색 콩껍질에서는 찾을 수 없는 글리시테인이라고 하는 항암물질이 기당 오백 유 이상이 들어있습니다. 항암 효과와 더불어 항산화 효과, 신장 기능, 그리고 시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유방암, 난소암, 전립샘암, 심장병, 골다공증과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담겨 있어 유방암에 걸릴 확률을 낮춰줍니다. 파이토케미컬이라는 요소가 들어가 있는데 파이토케미컬 중 이소플라본이라는 여성 호르몬을 조절하고 남성 호르몬을 조절합니다. 난소암도 방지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남성은 남성 호르몬 안드로겐이 과다하게 일어나서 발생하는 전립샘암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가지 요소 검은 콩과 검은 깨, 여기에 고소한 호두를 갈아서 먹게 되면 전립성이 비대해지는 전립성 비대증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폐암은 물론 직장암, 결장암도 예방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홍콩에서 실험을 했는데 이백 명의 여성 참가자들에게 실험을 한 결과 매일 두부, 다른 콩식품을 먹은 사람의 경우 한 달에 세 번 이하로 먹은 사람보다 폐암에 걸릴 확률이 오십 퍼센트로 줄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당뇨와 고혈압을 잡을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는 인슐린을 조절하는 게 관건입니다. 그 인슐린이라는 요소가 아직 발견되기 전 사람들은 천구백 년대에는 콩이 당뇨에 효과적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콩 안에는 가용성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 이는 위장관 내에서 포도당이 흡수되는 속도를 늦춰줍니다. 그래서 천천히 흡수를 되도록 돕습니다. 서리태는 혈관을 확장시켜주고 혈압을 낮추어줄 수 있는 비타민 비십이, 엽산, 베타카로틴, 유기철이 들어있습니다. 유기철의 경우 육고기에 담겨있는 것보다 네 배나 높습니다. 많은 의사들이 고혈압 환자들에게 콩음식과 콩을 권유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세 번째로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장의 활동이 원활하지 않아 변이 쌓이고 이것이 변비가 될 경우 붓기가 빠지지 않게 됩니다. 피부가 곧 창백지면서 피부결이 거칠거칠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나 여성분들의 경우 변비가 많고 현대인들에게도 변비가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 살이 찌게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이것은 거의 다 신기능이 저하되면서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검은 콩은 바로 이 신기능의 저하로 발생할 수 있는 질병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돕고 배뇨 활동에 도움을 주는 것이죠. 심지어는 백발, 탈모 증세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검은 콩에는 모발이 자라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아미노산, 아르나간이 들어있습니다. 아르나간은 모발 성장을 촉진시켜주는 nitric oxide의 전구 물질입니다. 보통 탈모 예방을 위해 먹게 되는 항안드로겐은 성기능이 약화됩니다. 검은 콩은 이것을 막아주어 모발이 자라는데 반드시 필요한 시스테인을 제공해줍니다. 심지어는 전문 학술지의 검은콩 서리태는 원형 탈모증에 도움이 된다는 논문 결과가 등록이 됐습니다. 독일 대학 필립 대학의 케이제이 메게리 박사 그리고 그의 연구진들은 원형 탈모가 있는 쥐들을 대상으로 콩에 들어있는 비슷한 파이토에스트로젠 제니스타인을 투여했습니다. 실험 결과 퍼센트, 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콩기름을 주로 식이요법을 진행한 쥐에서 탈모가 발생률은 각 팔십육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 십팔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즉, 콩기름 함유가 많을수록 원형 탈모증이 낮게 나타난 것이죠. 뿐만 아니라 성장기에 있는 사람에게는 기억력, 노년기에 들어선 사람의 경우 기억력이 감퇴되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여러분에게 서리태의 효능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서리태 콩을 이용해서 여러분의 젊음과 건강을 챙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